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다. 잘 지금 듣고 지금부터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이제부터 시행하리라. 다시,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시행하리라. 아, 죽겠다. 아, 더워 죽겠다. 그러면 무슨 일이 찾아온다고? 그런 일이 계속 찾아오는 거야. 그런 일이. 성도는 내뱉은 말을 책임져야 돼요. 우리가 내뱉은 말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말은 하나님이 다 듣고 그대로 시행하시겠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말을 한마디 하더라도 신중하고 무게 있게. 왜? 보이지 않는 이 시간에도 듣고 계시는 분이 여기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늘 원망하고 불평하던 사람이 왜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냐면 본인이 이걸 자석처럼 원망하고 불평할 환경을 자꾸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의 세계는 특이해. 하나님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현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우리도 동일하게 내가 말을 먼저 내뱉잖아요. 그러면 그 말에 맞는 현상을 끌어당기는 힘이 사람에게 있어요. 특이하지. 그러니까 자꾸 내가 아우 짜증나 진짜. 그러면 진짜 뭐 할 일이 자꾸 찾아온다? 짜증날 일이 찾아온다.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그럼 뭐가 찾아온다? 힘들어 죽겠는 일들이 찾아온다. 그러면 이렇게 짜증나고 힘든 원망과 불평의 일들을 끊어버리는 강력한 힘이 있는데 그게 뭘까? 감사라 그래요. 여러분 입술에서 이제부터 감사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을 오다가 이 원망과 불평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강력한 힘이 감사예요. 그냥. 그래서 주님 감사합니다. 내 믿음을 주님 앞에 시험하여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냥. 주님, 내가 지금 진짜 짜증이 엄청 나거든요. 근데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을 의지해가지고 주님 감사를 선포합니다. 아, 감사하다! <laughs> 여러분, 내가 지금 이렇게 설교하는 게 내가 해봐서 그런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로 그렇게 했다니까.
진짜로. 뭔가 사건이 빡 터져. 그럼 인간은 본능적으로 아 진짜 씨. 근데 이때 이게 딱 올라왔어. 아 아니야. 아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나의 자아가 드러났는데 주님께 이 순간을 내가 드릴 수 있어서 이 나의 못난 자아가 드러날 때 주님의 제단에 내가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죽지 않은 나의 자아가 드러나는 사건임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감사로 나를 던져버리는 거야. 그럴 때 원망과 불평의 이 사슬이 확 끊어져 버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알 수 없는 감사의 일들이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한테 찾아오더라고. 아니, 진짜야 이건. 내가 해봐서 알아. 진짜야. 진짜야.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는 짜증이 날 때 뭐 하자? 감사하자. 화가 날 때 뭐 하자? 감사하자. 한 주간 열심히 숙제입니다. 한 주간 숙제. 일주일 동안 사는데 짜증나는 일이 없다. 그건 인생이 아니에요. 그건 사람이 아니라 로버트입니다. 로버트. 누구나 다 짜증나는 일이 있어. 누구나 다. 아침에 출근하려고 막 버스, 뛰어, 열심히 뛰어갔어. 아저씨! 그냥 가버리네. <laughs> 이 자식이, 딱 쳐다보더니 씩 웃더니 가버리네. 그때 뭐가 올라와, 여기서. 저 아저씨 뭐야, 진짜. 이럴 때 뭘 하라고? 감사하자. 감사. 주님, 내가 운동을 더럽게 안 하는데, 오늘 열심히 내가 뛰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여러분 보기에도 기가 막히죠? 내가 믿음으로 살고 싶어갖고 그렇게 살았다니까. 진짜. 학교에서 빡! 맞았어. 근데 뭐 했을까? 학교에서 진짜 고등학교 다닐 때 경신고 다니는데 교과서를 안 들고 오면 맞는 시간이 있었는데 교과서를 우리 반에서 안 들고 온 애가 있었어. 내가 걔한테 줬어, 내 거를. 그리고 내가 빡! 맞았어. 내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고백을 했을까? 뭐라고 감사하다고 했을까?
대신 맞게 해주셔서.
아니, 내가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 하나님, 두 대 안 맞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진짜. 아우, 한 대 더 맞으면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아우, 한 대만 맞아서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그때 왜 맞았을까? 친구 대신에.
<laughs> 전도하려고. 전도하려고 책을 싹 주고 안 갖고 왔고 대신 빡! 맞았어요. 그 친구가 교회 왔을까 안 왔을까? 왔어요. 감사하게 왔어요. 지금은 다니까 안 다니까? 나도 몰라요. 나도 몰라. 근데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심었어. 그리고 감사할 일들을 찾았어. 얻어맞아도 감사하고 안 맞아도 감사하고 좋은 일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그에 맞춰서 또 감사하고 아무 일 없어도 아침에 딱 눈 뜨면 주님, 오늘도 이 하루에 내가 눈을 뜰 수 있고 호흡할 수 있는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감사하다 보니까 어느 날 눈물이 나더라고. 아침에 내가 눈을 뜨고 호흡하고 있는 게 진짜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나더라고. 눈물이. 살아있는 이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알고 있고 그 하루를 내가 살아가고 있고 이 아침에 내가 눈을 떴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더라고. 정말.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데 눈물이 막 펑펑펑 쏟아지더라고. 눈물이 펑펑펑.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가방 메고 막 열심히 그냥 수업 다 끝나고 교회 오면 부르던 찬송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천부여 의지 없어서 기도하기 전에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몰라. 얼마나 많이 진짜. 그리고 기도가 다 끝나갈 때쯤 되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가사 바꿔서 부르는 거 알아요? 가사 바꿔서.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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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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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 같은 죄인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사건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 죄송하더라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더라고. 나 같은 죄인을 그분이 가치도 없고 나 같은 걸 살려서 뭐 하겠나 싶은 인생인데 살려주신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 마지막에 사랑해요. 지금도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주님이 정말 좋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정말 좋은 분인 것은 자기에게 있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실 때 고민하지 않고 아낌없이 내어줄 만큼 정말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가 그분을 믿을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기다려 주셨어요. 우리가 먼저 사랑한 게 아니라 그가 나를 먼저 사랑함이요. 그분이 입술로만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니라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성경은 말하잖아요. 우리는 말로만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분은 말로 우리를 사랑한 게 아니라 진짜 사랑해 주셨어요. 그리고 진짜 사랑한다는 걸 보여주셨어요. 그게 십자가요, 부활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복음이 여러분들한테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기를 바래요. 그 십자가 복음 그거 하나만 있어도 모든 걸 만족하며 살 수 있고 모든 문제를 초월해서 뛰어넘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